네, 보십시오. 이렇게 베드로를 책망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말하지 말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다시 묻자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네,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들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비탄의 슬픔에 젖으셨습니다. 자기 생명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잃을 것이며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버린 사람은 얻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나도 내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때 이미 유대인들의 불신으로 인하여 어차피 영육 아우른 구원 섭리를 완성할 수 없게 되자 영적 구원만이라도 이루시는 그 탕감 조건으로서 부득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로 결정하고 계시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 베드로가 이 길을 만류한 것은 결국 십자가로 인한 영적 구원의 섭리의 길마저 방해하는 것이 되었습니다.